최첨단 성능과 컴팩트한 디자인이 만나는 곳, 바로 AMD 라이젠7 게이밍 미니 PC입니다. 이 미니 PC는 강력한 AMD 라이젠7 프로세서와 함께 뛰어난 게이밍 성능과 원활한 멀티태스킹을 자랑하며 윈도우 11이 기본 탑재되어 있어 최신 OS의 편리함을 바로 누리실 수 있습니다.
Artlist.io.
Wi-Fi 6와 블루투스 기능으로 빠르고 안정적인 무선 연결이 가능해 온라인 게임이나 스트리밍, 업무용으로도 최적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AYANEO 정품 인증으로 신뢰성을 더했고 고사양의 성능을 작은 크기 안에 담아내어 공간 활용도 뛰어납니다. 강력한 성능과 휴대성을 동시에 갖춘 이 미니 PC로 여러분의 디지털 라이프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